혼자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바라는 게 없으면 실망도 없다. 우리가 어린아이에게 경제적인 보상, 칭찬과 격려, 배려를 바라지 않는 것은 상대에게 그러한 기대가 없기 때문이다. 그들은 보호하고 배려해야 할 대상이지 기대고 의지해야 할 대상이 아니다. 이것이 바로 서툴기 그지없는 아이의 편지 한 통에 감동받는 이유다. 바라는 게 없으면 실망도 없다. 기대가 없으면 상처도 없다. 사람 관계라는 것이 이처럼 단순 담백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그래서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한 것이다. 만약 상대에게 아주 작은 대가라도 바란다면 정확하게 무엇을 원하는지 말을 해야 한다. 이해와 배려, 경제적인 어떤 것, 하다못해 따뜻한 말 한마디, 그 무엇이라도 좋다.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당신이 상처를 받는 사실조차 모른다. 가해자는 없는데 피해자만 있는 상황이 벌어진다. 그러니 능동적인 사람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상대가 원하지도 않는데 혼자 잘해주지 마라. 내가 좋아서 베푼 친절이 상대는 물론 나 자신에게 상처로 돌아오게 만들지 마라. 만약 서운한 감정이 들 것 같으면 미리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말하라. 그래도 관계는 절대 망가지지 않는다. 타인에게 기대하고 지치기를 반복하는 사람은 결국 언젠가 상처가 곪아 터지기 마련이다. 더 심각해지기 전에 혼자만의 노력을 멈추고 자신에 대해 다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이제 당신은 당신에게 상처를 주는 관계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필요가 있다. 지금이 아니라도 떠날 사람은 떠난다. 안다. 당신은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왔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해왔다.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는 그 마음은 칭찬받아 마땅하다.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바라는 인정받는 사람은 칭찬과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좋은 일이나 나쁜 일에도 휘둘리지 않으며 자신의 일을 제대로 해내는 사람이다. 책임을 타인에게 전가하지 않고 어떤 위기나 돌발 상황에서도 뛰어난 대처 능력을 보이는 강한 사람이다. 조금은 이기적이어도 괜찮다.
가끔은 상대의 기대를 외면해도 괜찮다. 한 번쯤은 거절해도 괜찮다. 때로는 욕을 먹어도 괜찮다. 지금껏 한없이 친절했던 당신이 조금 변했다고 외면할 사람이라면 지금이 아니라도 언제든 떠날 사람이다. 더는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상대가 원하지 않는 배려를 베풀고 되돌아오지 않는 친절을 기대하지 말자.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고 지금보다 더욱 사랑받고 보호받아야 할 존재이다. 그러니 사람이나 관계에 의존하고 집착하기보다는 현상과 문제에 집중하려는 마음을 가지자. 상대의 기분에 휘둘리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당면한 문제로 관점을 전환하려고 노력을 기울이자. 상대의 감정에 맞춰진 관심의 초점을 나의 감정으로 되돌리기만 해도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자극에 흔들리지 않는 관계 맺기가 가능해진다. 돌아올 게 상처뿐이라면 굳이 그 인연을 끌고 갈 필요 없다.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해서 나쁘게 끝나는 이유는 뭘까? 첫 번째는 타인에 대한 원망이다. 왜 나만 해야 되죠? 말이라도 도와준다고 하면 안 되나요? 라고 생각하면 어떤 일도 좋게 마무리할 수 없다. 스스로 나서놓고 왜 남을 원망하는가? 정말 다른 사람 때문에 그 일을 하겠다고 나섰는가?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두 번째는 착한 사람은 손해만 본다는 생각이 밑바탕에 깔려있기 때문이다. 왜 남에게 양보하고 배려하면 손해를 본다고 여기는가? 그렇게 생각하면 애초부터 그런 역할을 자처하면 안 된다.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보통 인정 욕구가 강렬하다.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다. 무소유를 쓴 법정 스님도 다른 건 다 포기해도 인정의 욕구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고 고백하지 않았나. 인정의 욕구는 그만큼 쉽게 포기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렇다고 나는 인정 욕구가 강하니 내가 다 뒤집어 써야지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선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인정 욕구를 스스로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착한 아이 컴플렉스를 고쳐야 할 포지션이 아니라 성장에 도움이 되는 포지션으로 발상을 전환해보면 어떨까? 그게 힘들면 인정 욕구를 줄이고 자신의 욕구를 살피는 쪽으로 태도를 달리하는 것도 방법이다. 어느 쪽이든 태도를 확실하게 정리하라. 둘 중 본인이 원하는 방향을 선택한 후 그에 맞게 행동을 취하는 것이 현명하다. 착한 아이 컴플렉스를 호소하는 사람을 보면 남이 자신을 이용했다는 피해의식을 갖는 경우가 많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크면 자꾸만 남의 부탁을 들어주게 된다. 그게 반복되다 보면 주변에서 모든 일을 그럼 내가 해라 라고 떠미는 것처럼 느껴진다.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에 불행은 스스로 선택한 것이다 라는 구절이 나온다. 이 구절처럼 착한 아이 컴플렉스의 피해의식은 스스로 선택한 지나친 선행이 원인이다. 그러니 관계가 극단으로 치닫지 않도록 부탁을 들어줄 때 확실하게 들어주고 거절해야 할 상황에서는 확실하게 거절하라. 거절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관계의 균형을 잡기 위해 꼭 필요한 의사표현이다. 부당한 대우는 나 자신이 만든 것이다. 자기 침묵이란 중요한 사람과의 친밀감을 위해 당장의 불편한 감정을 참는 행위를 가리킨다. 남자보다 여자에게서 자주 나타나며 불편한 감정을 억누르는 일이 욕구를 관철시키는 것보다 우선될 때 발현되곤 한다. 이렇게 얻은 가짜 평화는 감정을 담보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결코 오래 갈 수 없다. 어떻게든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사람을 이기주의자라고 부르곤 한다. 하지만 그들의 감정 노동을 생각하면 크게 욕할 것도 아니다. 남들이 망설일 때 의사표현을 하고 남들이 하지 않는 투쟁을 하면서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니까 말이다. 1분 1초 자신을 소진시키니 하나라도 더 갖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자기 침묵으로 일관하는 사람이 사랑받는 것을 목표로 자신의 욕구를 미루는 것처럼 주장을 펼치는 사람도 선택을 했을 뿐이다. 착한 딸 컴플렉스를 극복하고 싶다면 이제라도 자신의 욕구를 전하는 연습을 하라. 자기 침묵은 상대와의 갈등을 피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것이지만 그것 외에 의사표현의 수단이 없기 때문에 사용되는 것이기도 하다. 20년 넘게 자신의 욕구를 모르고 살았다면 하루아침에 알아내는 것 또한 쉽지 않은 일이다.
우표 이론이라는 것을 접한 적이 있다. 우표 크기의 종이에 메시지를 요약하는 연습을 말한다. 평상시 원하는 바를 종이에 적으면서 생각의 군더더기를 버리고 무의식 안에 있던 원 욕구를 떠올리는 방법이다. 나는 오늘 무엇을 먹고 싶은가? 나는 주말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가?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지금 당장 포스트잇을 이용해 욕구 발굴 연습을 해보자. 스스로 정리해야 다른 사람에게도 편하게 전달하는 것이 가능하다. 아무거나 그냥 대충 이런 대화를 지양하라. 그러니까 인생이 아무거나 그냥 대충이 되는 것이다. 그동안 제대로 대우를 받지 못한다면 원망에 앞서 욕구를 전달하려는 노력부터 해보자. 나는 나 자신을 보호하고 사랑할 의무가 있다. 다양한 연령층의 여성들이 나이를 불문하고 성형을 원한다. 표면적인 이유는 외모의 변화지만 속내를 깊이 들여다보면 그녀들이 진짜 바꾸고 싶은 건 인생이다. 인생을 바꾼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이다. 현재보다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거나 과거로부터 완전히 단절되거나 큰 틀에서 보면 둘 다 현재 자신의 인생을 바꾸고 싶다는 욕구의 작용이지만 보통 미래보다 과거를 바꾸고 싶어하는 여성에게 성형에 대한 기대 심리가 크다. 성형을 한다고 인생이 마법처럼 변하지는 않는데 말이다. 과거를 지우기 위해 성형하는 사람이 찾아오면 나는 이렇게 말한다. 성형하는 건 좋다. 그러나 당신을 아프게 한 과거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수술대 위에 올라가라. 아픈 시간도 있었지만 행복한 시간도 있었을 것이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 성형을 해도 행복해질 수 있다. 아름다움은 일생에 걸쳐서 형성되는 것이지 성형한다고 일순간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마찬가지로 성형으로 과거의 상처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책장을 찢어내듯 단번에 지우고 싶지 않은 과거라 할지라도 이 또한 내 것이라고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상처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